안녕하세요. 대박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쓰리룸 빌라 매매입니다. 넓은 통베란다가 있습니다. 거실 앞이 탁 트인 공원 조망뷰입니다. 메인 화장실입니다. 거실, 주방 분리형이며 주방에는 환기창이 있으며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. 작은 방입니다. 중간 방입니다. 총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인 구조의 앞이 트인 쓰리룸입니다. 상세 정보입니다. 화면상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사무실 정보입니다. 대박 부동산은 주말, 공휴일에도 열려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세요.